한반도 인물사 한민족의 시조로 꼽히는 단군왕검. 단군은 단군왕검 단웅천왕이라고도 하는데 천제인 환인의 손자이며 환웅의 아들로 서기전 2333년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단군 조선을 개국했습니다. 고조선과 단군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중국의 위서와 우리나라의 고기를 인용한 삼국유사 기이편을 들 수 있지만 정사인 삼국사기에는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편 고려시대의 기록으로 이승휴의 제왕운기가 있으며 이와 비슷한 내용이 조선 초기의 기록인 권람의 응제시주와 세종실록 지리지 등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통 단군의 탄생과 고조선 건국에 관한 문제를 이야기할 때 1차적으로 인용하는 기록은 삼국유사로 우선 삼국유사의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옛날 환인의 서자 환웅이 자주 세상에 내려가 인간 세상을 구하고자 하므로 아버지가 환웅의 뜻을 헤아려 천부인 3개를 주어 세상에 내려가 사람을 다스리게 하였다. 환웅이 무리 3천을 거느리고 태백산 꼭대기의 신단수 밑에 내려와 그곳을 신시라 이르니 그가 곧 환웅천왕이다. 그는 풍백 오사 운사를 거느리고 공명병 형선악 등 무릇 인간의 360여 가지 일을 맡아서 세상을 다스렸다. 이때 곰 한 마리와 범 한 마리가 있어 같은 굴 속에 살면서 환웅에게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다. 환웅은 이들에게 신령스러운 쑥 한 줌과 마늘 20쪽을 주면서 이것을 먹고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된다고 일렀다. 곰과 범이 이것을 받아서 먹고 근신하였는데 3, 7일 만에 곰은 여자의 몸이 되었으나 범은 이것을 못 참아서 사람이 되지 못하였다. 웅녀는 그와 혼인해주는 이가 없으므로 신단수 아래에서 아이를 가지게 해달라고 기원하였다. 이에 환웅이 잠시 변해 혼인하여 아이를 낳으니 그가 곧 단군왕검이다. 왕검이 당고 즉위 후 50년인 경인에 평양성의 도읍을 정하고 비로소 조선이라 일컬었다. 이어서 도읍을 백악산의 아사달로 옮겼는데 그곳을 궁울산 또는 금미달이라고도 하였다. 단군은 1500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주나라 호왕이 즉위한 기묘년의 기자를 조선의 임금으로 봉하였다. 단군은 장단경으로 옮겼다가 뒤에 아사달에 돌아와 숨어서 산신이 되니 나이가 1908세였다.
당고는 중국의 성군인 삼황오제 가운데 순임금을 말하며 호왕은 주나라의 무왕을 말하는데 제왕운기에서는 본기를 인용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제인 환인에게 서자인 웅이 있었다. 일로 말하기를 내려가 삼위태백에 이르러 널리 사람에게 도움을 주라 하여 웅이 천부인 3개를 받아 귀신기 3천을 이끌고 태백산 꼭대기 신단수 아래 내려오니 이가 바로 단웅천왕이다. 손녀로 하여금 약을 마셔 사람이 되게 하고 단수신과 혼인하여 단군을 낳았다. 조선 지역에 근거하여 왕이 되었다. 그런 까닭에 신라 고려 남북 옥저 동북 부여 예 맥이 모두 단군의 후계이다. 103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사달산에 들어가 신이 되었으니 죽지 않은 까닭이다.
신라는 신라, 고려는 고구려를 말하는데 이처럼 단군에 관한 내용을 전하는 고려시대의 두 기록은 기본적인 내용에서는 비슷하지만 세부적인 부분에서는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단군을 표현함에 있어 삼국유사에서는 제단 단자로 단군을 기록하고 있고 제왕운기에서는 박달나무 단자를 사용해 의미를 다르게 나타내는데 보통 학계에서는 후자로서 단군을 표기합니다. 한편 삼국유사에서는 고조선조의 단군조선과 기자조선을 함께 기록했으나 제왕운기에서는 전조선의 단군조선을 후조선에서 기자조선을 언급하며 위만조선과 함께 삼조선으로 구분합니다. 단군 신화에 관한 견해. 단군 신화 관련 내용은 여러 견해가 제시되었는데 첫째, 단군 신화는 고조선의 한 종족 신화였던 것인데 대몽항쟁 등 민족의 탄압이 요구되는 시대의 민족의 시조로 받들게 되었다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단군에 관한 기사가 실려있는 삼국유사의 편찬 시기가 이 시대와 거의 같다는 점도 유의할 만한데 제왕운기에서 구월산을 아사달산으로 보고 그곳에 사당이 존재한다는 내용과도 연결됩니다. 한편 조선 세종이 평양에 사당을 지어 단군과 고구려 시조 동명왕을 함께 모신 이후로 단군은 명실상부한 북조가 되었고 구월산에 환인 환웅 단군을 배향하는 삼성사가 있고 강동에 무덤이 있다는 주장까지 등장했습니다. 둘째, 단군과 관련하여 불함문화론이란 견해가 전개되었는데 중앙아시아부터 한반도, 일본 등을 포함하는 지역에 사상 중심의 신앙과 사회 조직을 갖는 민족이 분포합니다. 종족적 관계는 무시하더라도 문화적으로 일련의 관계가 있다는 견해로 여기서 백사는 그 중심이고 이 문화가 우리 역사에서 구체적 실체로 나타난 것이 단군과 부르라는 것입니다. 셋째, 단군 신화에 대한 고고학적 견해도 제기되었는데 산동성에 있는 무시사당 돌방 안에 화상석 그림이 문헌에 보이는 단군 신화의 내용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단군 신화의 내용은 북방계의 샤머니즘과 관련되며 이 특성은 종족 이동에 의한 것으로 이해되었으나 최근 이 견해의 근간이었던 무시사당 화상석의 내용이 단군 신화의 내용과는 관련 없다는 비판도 제기되었습니다. 넷째, 단군 신화에 관한 문헌 위주의 해석이 아닌 역사적 입장에서 결론을 내린 견해도 있는데 이 신화가 삼신사상의 표현이고 구체적으로는 태양신화와 토테미즘이라는 두 계통의 신화가 혼재된 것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단군 신화는 신화가 다른 두 종족이 통합되면서 시조 신화가 혼재된 것이며 고조선의 일부족적 시조설화였던 것이 삼국통일과 고려시대의 민족의식이 고조되면서 한민족의 시조 신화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단군 신화는 천신족인 환웅이 지신족인 공화족의 여성과 혼인해 단군이 출생한 것을 설화화한 것이라고 보고 종교적 기능과 정치적 기능이 명칭상에서 구분된다고 파악하는 견해도 제시되었습니다.
여섯째, 단군 신화를 단순한 신화나 토테미즘이란 관점에서 해석하려는 태도를 벗어나 우리 민족 태고의 의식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파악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원시 부족의 신앙을 삼국유사에 비교해 농경관계 기사를 곡물 재배 민족의 제의로 파악하고 환웅과 웅녀를 쌍분체제로 간주하며 곰과 범이 한 굴에서 살았다는 내용을 일광금기와 탈피 동기에 맞춰 이해합니다. 일곱째, 단군 신화에 나타난 사회상을 강조하고 신봉한 집단이 어떤 집단이었는지를 강조하는 견해도 있는데 고조선 계보가 한족의 기자전설이 개입되어 혼란이 있어 고조선의 단군조선과 기자조선을 포함시킵니다. 한편 단군을 중심으로 볼 때 웅녀의 존재는 곰의 자손이라는 사상이 중심이 됨을 보여주는데 이 신화 내용을 동북아시아 지역과 연결시켜 고려할 때 고아시아족의 존재에 주목하게 됩니다. 이들의 시조 신화에는 곰 숭배 사상이 나타나며 그들은 자신들이 곰의 자손이라고 믿고 있고 고아시아족이 곰 숭배와 함께 갖고 있는 종교적 요소와 단군 신화를 비교하면 고아시아족과 연결시켜 파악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이 우리의 신석기 문화가 시베리아 지역과 관련되며 시베리아 신석기 문화의 담당이 고아시아족이란 사실에서 단군 신화의 시대적 성격이 신석기 문화와 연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신석기 시대의 빗살무늬 토기가 청동기 시대의 민무늬 토기로 변화한 것이 종족과 문화 변화의 결과라서 청동기 문화를 담당한 종족이 알타이 계통의 예맥족이며 출현 시기는 기자조선으로의 변화 시기와 부합한다는 것입니다. 또 삼국유사를 불가계통의 사서로, 제왕운기 등은 육가계통의 사서로, 기원사화 환단고기 등을 도가 계통의 사서로 보아 단군 조선의 역사가 마지막 왕까지 실제 역사임을 강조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단군의 민족사적의 단군 인식의 변화를 네 단계로 구분하기도 하는데 1단계는 고조선 당시 단군 인식으로 고조선 시조신으로 단군이며 2단계는 고조선 멸망 이후 고려 중엽까지로 단군을 한반도 서북지역 지역신으로 인식되던 시기입니다. 3단계는 고려 중엽에서 한말까지로 이 시기는 단군이 한국의 국조, 즉 나라를 처음 있게 한 시조로 숭배되던 시기이며 4단계는 한말부터 현재까지로 단군이 민족의 시조로 인식되는 시기라고 봅니다. 원래 신화는 역사적인 사실은 아니더라도 내재된 역사성을 중시해야 하며 어떤 맥락에서든 신화의 의미는 풀려야 하지만 단군의 개국 신화를 그대로 왕조사인 것처럼 해석하는 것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어쨌든 단군 신화는 우리 민족이 수난을 당하고 위기에 처할 때마다 민족이 단합하는 구심체 구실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런 의미와 가치를 유지할 것인데 단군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아 종교로 발전한 것이 대종교입니다.
개천절은 이 종교에서 행하던 의식이었으나 광복 후에는 정부에서 정식으로 개국에 관한 국경일로 정했으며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사용한 단기는 고려말 우왕의 사부였던 백문보가 처음 사용했습니다. 단기 원년을 서기전 2333년으로 보는 근거는 조선시대의 사서인 동국통감에서 고조선의 건국을 유임금 즉위 25년 무진으로 본 것에 있는데 단기의 사용은 1962년 1월 1일부터 중지되고 서기로만 쓰게 되었습니다. 언론 등에서 심심하면 강조하고 싶은 내용에 단군 이래 최대 등의 문구로 등장하는데 이것은 유사 이래 최대라는 말과 같은 의미이며 비슷한 사례로 일본에서는 일본 신화의 창조신 이자나기를 같은 용례로 사용합니다. 단국대학교의 단국이 바로 이 단군의 단과 애국의 국을 합쳐 만든 것으로 남북을 막론하고 단군의 건국 정신을 받들자는 김구의 뜻이 반영돼 지어졌으며 실제로 단국대학교의 상징 동물도 곰입니다. 우스개로 부동산 사기당하신 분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외세에게 침입받기 쉽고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데다 여름이면 같은 위도 지역들보다 덥고 겨울이면 추운 땅에 터를 잡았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농담으로 처음 단군왕검이 터를 잡은 고조선의 초기 위치는 만주 지방이며 그곳은 석유가 나는데 지도도 나침반도 없던 시절에 생존 가능한 곳에 터를 잡은 건 대단한 것입니다. 고고학적으로 고조선이 건국된 곳은 요서로 추정되며 한반도가 고조선의 중심이 된 것은 기원전 3세기 초반에 연나라에게 요녕 지역을 잃은 후부터인데 요서 지방도 한반도랑 별 다를 바 없고 한반도가 낳은 지경입니다. 프로야구에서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를 단군 신화 매치라고도 하며 연관지어 KBO 최규순 심판 금전 요구 사건이 터졌을 때 단군 신화가 사실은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매수한 것이란 드립이 나돌았습니다. 카자흐스탄 중앙은행이 자국 고려인인 가레이스키들을 위해 단군 기념 주화를 발행한 바 있으며 시조를 상징해 어떤 순서의 첫 번째로 사용되기도 하며 한국인들을 관습적으로 단군의 후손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2019년 9월 23일 단군문화포럼 주최 독립운동의 상징 단군 영정 전시회에 1883년 10월 봉안한 단군 영정을 선보였는데 단군 초상화는 20세기 이후에 제작한 그림만 존재해 이 그림이 가장 오래된 작품이라고 주장합니다. 북한에서는 단군릉에서 발견된 유고를 근거로 단군의 키가 170cm라고 주장하지만 단군릉에 묻힌 인물이 단군이 아닌 고구려의 지방귀족으로 추정되어 무덤에 묻혀있던 고구려 지방귀족의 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북한은 단군릉에 대한 대대적인 복원공사를 추진해 1994년 10월 준공식을 가졌고 이후 학술 발표회와 고조선 유물 발굴 등을 통해 단군과 고조선은 실재했으며 고조선의 수도는 평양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단군릉을 대대적으로 복원하고 실존 인물로 내세우는 것은 평양이 고조선의 수도였다는 주장 아래 고조선, 고구려, 고려, 조선, 북한으로 정통성을 확보하려는 정치적 목적을 띤 것으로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이것은 북한이 1998년 들어 대동강 일대의 고대문화 유적 유물들에 대한 발굴과 연구 과정에서 거둔 성과에 기초해 이 지역의 옛 문화를 대동강문화로 명명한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오늘 한반도 인물사는 한민족의 시조로 꼽히는 단군왕검이었습니다.